그리고 뭐 저기 사실은 식사 준비는 다섯 시 반부터 하도록 조치를 했는데 우리 사회 쪽에서 멘트 뭐 신호가 따라서 멘트가 안 돼서 그 배고프신 분도 많고 이런데 죄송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간 관리를 우리가 이 아마추어들이 밤을 새면서 참 한 한 달 가까이 준비를 했는데 그 역시 아마추어 냄새가 납니다. 어, 지금 동영상 하나가 올라오는 거는 아, 여러분들에게 그 어떤 심금을 울리는 그런 건데 뭐 하나 더, 더 들을 수 있겠죠? 네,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하고 제가 간단한 뭐 소감으로 마, 그런 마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. 네. 준비가 됐어요? 아, 예. 그러면 제가 소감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아마추어가 해서 이만한 게 뭐 행사를 치렀다는 것은 뭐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아, 준비한 레퍼토리가 몇 개가 더 있는데 아, 오늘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고 이게 그러면 이 집은 내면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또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. <laughs> 네, 그 제가 이제 그, 아, 이, 이 저기 <clears throat> 어, 저는 이제 그 제가 군더더기 말이라고 이게 저 작가의 말을 썼는데 사실은 뭐 거기에서 더 붙이고 덜, 덜 붙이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그 소감을 대신하는 걸로 이제 군더더기 말을 미리 독자들에게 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런데 음, 저기 그 이 뭐 시를 읽으면은 뭐 몸과 마음과 영혼이 따뜻하게 다가오고 그 어떤 그 영향을 미쳐야 됩니다, 시인이. 그래서 좋은 그, 어, 뭐 경기도 뭐 지금 어, 당황을 해서 잊어버리는데, 어, 대충 뜻은 그렇습니다. 이 욕망을 내가 어, 잠재울 수 있으면 그 대지에게 뭐라고 물을 것이냐. 내가 당당하다 말이지. 그런데 그 욕망, 욕망조차도 내가 잡지 못한다 할지라도 인생은 행복하다. 뭐 이런 그게 그 요한 슈트라우스의 그 박쥐에 나온 대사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행복할 자격이 있고 그 인간은 행복스럽습니다. 그러면 그 따뜻한 것을 서로 나눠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우리는 나눔에 익숙하지 않는데 사실 우리 조상들은 굉장히 나눔에 이웃에게 참 제사를 지내면 이웃에 나눠 먹고 뭐 이런 거 우리는 다 직접 경험했지 않습니까? 그 현대 문명이 참 그 핵무기와 그 다음에 자본의, 자본과 그리고 기후위기, 이걸로 해서 인간이 황폐해지고, 아까 그 저 축사에서도 조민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는 가슴을 잃어버리고 황금의 포획이 됐다. 뭐 이런 시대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더 타인에 대해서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. 그래서 시를 읽고 또 쓰기도 하고 나누고 이렇게 저는 뭐 이런 시간이 좀 여러분들이 그 영혼의 어떤 그런 것을 느꼈으면 좋겠다. 뭐 이런 소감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 저는 한국전쟁 전후 이승만 정권 시기에 대한민국 전역에서 발생했던 백만 민간인 학살 사건을 다큐멘터리로 제작하는 구자환 감독이라고 합니다. 먼저 조영래 선생님의 첫 시집 바람은 길이다 출판을 축하드립니다. 사실 저는 선생님을 뵌 적이 없습니다. 그럼에도 제 활동을 응원해 주셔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선생님께서 시집을 먼저 보내주셨는데요. 저는 바람은 길이다 라는 제목이 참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. 어, 일생을 과학도로 살아오신 분이 해박한 지식과 철학으로 어, 사물과 어, 현 시대의 사회현상을 보고 쓴 시를 읽으면서 어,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무엇보다 은퇴 이후의 활동이어서 더욱 존경스럽기도 합니다. 어, 선생님의 활동이 이천이십사 년 올해에도 왕성하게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. 그리고 출판기념회에 참석하신 모든 분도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어, 제가 출판 기념회에 뭐 가난한 시인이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래서 그렇지만 이 구자환 다큐 작가를 보고 어, 한밤에 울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을 우리가 우리 민족의 아픈 것을 역사 기록으로 남겨야 됐다는 소명의식에 이 사람이 돈도 안 되는 짓을 하고 그 혼자 그 모금도 하고 이러는데 그 모금이 신찮습니다. 이게 뭐, 어, 이, 아까 이영애 뭐 영화 배우가 가서 모금하면 잘 되겠죠. 음, 근데 뭐 저 같은 사람이 뭐 모금을 좀 하자 이렇게 잘 되겠습니까? 그렇지만 어, 여러분들이 그 지금 바깥에 그 모금함이 좀 준비되어 있는데 십시일반으로 하시면은 뭐 여러분들이 책 한 권 더 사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한, 한 권을 뭐 선물하신다 이런 생각으로 조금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